당신이 가장 두려워하는 일이 지금 일어나고 있다면 당신은 어떤 선택을 하시겠습니까? 우리는 살면서 선택의 순간 앞에서 많은 고민을 합니다. 때로는 후회할 것을 알면서도 피할 수 없고, 때로는 아무리 고민해도 정답을 찾을 수 없는 순간들이 있습니다. 오늘 저는 여러분과 함께 이 선택의 무게와 그 선택이 우리 삶에 가져오는 의미에 대해 이야기해 보고자 합니다. 어느 날 저는 한 요양원을 방문하게 되었습니다. 그곳에는 99세의 할머니가 계셨습니다. 생애 마지막 순간을 준비하는 그분은 삶의 끝자락에서 어떤 이야기를 들려주실지 궁금해졌습니다. 평생을 겪은 수많은 고난과 기쁨, 그리고 그 모든 경험에서 얻은 지혜가 얼마나 귀중한 것인지 느껴졌기 때문입니다. 그 할머니는 말씀하셨습니다. 내 삶은 고요한 호수와 같았던 적이 없었단다. 늘 거친 파도 속에서 방향을 잃고 헤매곤 했지. 하지만 내가 깨달은 건 그 파도 속에서도 길을 찾아가는 법을 배우는 게 삶이라는 거야. 저는 그분의 눈에서 깊은 고요함과 지혜를 느낄 수 있었습니다. 그분은 말을 이어가셨습니다. 내가 살아오면서 깨달은 가장 중요한 세 가지가 있단다. 첫째는 세상은 내 마음대로 되는 일이 거의 없다는 거야. 둘째는 인간은 서로 다름을 인정하지 않으면 끝없는 다툼에 빠지게 된다는 거야. 그리고 셋째는 진정한 행복은 내가 가진 것에 만족할 때 비로소 찾아온다는 거야. 할머니의 말은 단순했지만 그 안에 담긴 무게는 결코 가볍지 않았습니다. 그분은 지나온 세월 속에서 너무나도 많은 것들을 경험하고 그 경험을 통해 삶의 본질을 깨달으신 듯 했습니다. 이야기를 듣고 있던 저는 문득 질문을 드리고 싶었습니다. 할머니, 후회하시는 일이 있으신가요? 그분은 잠시 눈을 감고 생각에 잠기셨다가 다시 천천히 눈을 뜨시며 말씀하셨습니다. 후회란 결국 나 자신에게 하는 질문이야. 왜 그때 더 용기 내지 않았을까? 왜 더 사랑하지 않았을까? 왜 더 감사하지 않았을까? 그런데 후회가 깊어질수록 내가 배운 건 지금의 이 순간이 내가 가진 유일한 시간이라는 거야. 그 순간 저는 큰 충격을 받았습니다. 지금 이 순간을 살아가는 것이야말로 우리가 놓치고 있는 삶의 진정한 가치라는 것을 알게 되었기 때문입니다. 이 방송을 들으시는 여러분께도 묻고 싶습니다.
혹시 지금 후회하고 계신 일이 있나요? 그 후회는 우리를 더 나은 길로 인도할 수 있을까요? 할머니의 말씀은 단순한 조언 그 이상이었습니다. 그분의 삶 자체가 하나의 교훈이었고 그 교훈은 저에게 큰 울림으로 다가왔습니다. 오늘 이 이야기가 여러분의 마음에도 작은 파문을 일으키길 바랍니다. 이제 우리는 할머니의 지혜를 바탕으로 더 깊은 이야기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할머니의 이야기를 듣고 난 후 저는 자연스럽게 제 삶을 되돌아보게 되었습니다. 우리는 살면서 얼마나 많은 시간을 통제할 수 없는 일들에 낭비하고 있을까요? 이 질문에 답하기 위해 오늘은 한 가지 실생활 사례를 통해 우리 모두가 겪어봤을 법한 상황을 이야기해 보고자 합니다. 몇 년 전 저는 친한 친구와 크게 다툰 적이 있습니다. 우리는 오랜 시간 우정을 쌓아왔고 서로를 잘 이해한다고 생각했지만 사소한 오해 하나가 깊은 갈등으로 번졌습니다. 그 오해는 작은 말실수에서 시작되었습니다. 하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그 문제는 점점 더 커져만 갔고 서로를 이해하려는 노력 대신 상대방의 잘못만을 지적하는 데 집중했습니다. 결국 우리는 연락을 끊었습니다. 몇 달이 지나고 나서야 저는 이 관계를 다시 되돌릴 수 있을지 고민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때 할머니의 첫 번째 조언이 떠올랐습니다. 세상은 내 마음대로 되는 일이 거의 없다. 저는 그 말을 곱씹으며 깨달았습니다. 우리는 늘 모든 것을 통제하려 하고 내 뜻대로 되지 않을 때 좌절감을 느낍니다. 그러나 때로는 그 흐름에 몸을 맡기는 것이 필요하다는 것을 말이죠. 그래서 저는 용기를 내어 친구에게 연락을 했습니다. 처음에는 망설임이 많았습니다. 혹시 나를 용서하지 않으면 어쩌지? 아직 나에게 화가 나 있으면 어쩌지? 이런 두려움이 가득했지만 그저 한마디라도 내 마음을 전해야겠다는 생각으로 문자를 보냈습니다. 그 문자는 단순했습니다. 그동안 많이 생각했어. 내가 너에게 상처를 준 것 같아 정말 미안해. 놀랍게도 친구는 즉시 답장을 보내왔습니다. 그 또한 같은 마음으로 제게 먼저 연락하지 못한 것을 미안해하고 있었습니다. 우리는 만나서 이야기를 나누었고 그날 이후 오히려 더 깊은 우정을 나누게 되었습니다. 그때 깨달았습니다. 내 뜻대로 되지 않는 상황도 결국 내 선택에 따라 달라질 수 있다는 것을요. 이 경험은 할머니의 두 번째 조언과도 맞닿아 있었습니다. 인간은 서로 다름을 인정하지 않으면 끝없는 다툼에 빠지게 된다. 우리는 서로 다른 삶을 살아왔고 다른 방식으로 세상을 바라보고 있습니다.
이 차이를 인정하는 순간 오히려 상대방을 이해하는 문이 열리게 된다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청취자 여러분, 혹시 지금 여러분의 삶에도 이와 비슷한 갈등이 있지는 않나요? 혹은 오랜 시간 풀리지 않은 관계의 매듭을 풀고 싶은 마음이 있나요? 여러분께도 질문을 던지고 싶습니다. 우리가 서로 다름을 인정한다면 그 갈등은 조금씩 해소될 수 있지 않을까요? 이 이야기는 단순히 우정의 회복에 관한 것이 아닙니다. 이것은 우리가 삶에서 마주하는 크고 작은 문제들, 그 속에서 어떻게 우리의 선택이 삶을 바꿀 수 있는지를 보여주는 사례입니다. 할머니의 조언은 단순한 말이 아니라 삶에서 직접 경험한 지혜였고, 그 지혜는 우리의 일상에서도 여전히 유효합니다. 할머니의 세 번째 조언과 관련된 이야기를 통해 진정한 행복의 의미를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께서도 계속 함께해 주시길 바랍니다. 할머니와의 대화에서 가장 깊은 인상을 남긴 것은 그분의 세 번째 조언이었습니다. 행복은 멀리 있는 게 아니라 이미 내 곁에 있다. 처음 이 말을 들었을 때 저는 솔직히 감이 잡히지 않았습니다. 행복이 내 곁에 있다면 왜 우리는 늘 그것을 찾으려 애쓰고 있을까요? 행복을 느끼지 못하는 이유는 무엇일까요? 할머니께서는 이런 질문에 대해 본인의 경험담을 이야기해 주셨습니다. 그분의 삶은 결코 순탄하지 않았습니다. 젊은 시절 경제적 어려움과 전쟁, 가족을 잃는 고통까지 겪으셨다고 합니다. 그러나 그분은 어려움 속에서도 행복을 느끼지 못한 적은 없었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 이유는 행복이란 조건이 아니라 마음의 상태이기 때문이라고 덧붙이셨습니다. 예를 들어 할머니는 하루 종일 고된 일을 마치고 집으로 돌아와 식탁 위에 놓인 따뜻한 밥 한 그릇에서 행복을 느꼈다고 하셨습니다. 아이들의 웃음소리, 이웃과 나눈 따뜻한 인사, 심지어는 바람에 흔들리는 나뭇가지에서도 작은 기쁨을 찾을 수 있었다고요. 행복은 대단한 일이 아니라 작고 소소한 순간에 깃든다는 사실을 그분의 삶은 증명하고 있었습니다. 이야기를 들으며 문득 제 일상이 떠올랐습니다. 우리는 얼마나 자주 행복의 조건을 외부에서 찾고 있을까요? 더 좋은 집, 더 많은 돈, 더 높은 자리, 더 특별한 무언가. 하지만 그 과정에서 현재의 소중한 순간들을 얼마나 많이 놓치고 있는지 돌아보게 되었습니다. 얼마 전의 일이 떠오릅니다. 바쁜 하루를 보내고 집으로 돌아왔을 때 평소처럼 스마트폰을 확인하며 머릿속으로는 해야 할 일을 정리하고 있었습니다.
그때 옆에서 아이가 저를 부르며 자신이 그린 그림을 보여주려 했습니다. 하지만 저는 나중에 보자라는 말로 그 순간을 지나쳐 버렸습니다. 나중에야 그때를 떠올리며 후회했습니다. 아이의 기쁨을 함께 나눌 수 있었던 그 작은 순간을 놓친 것입니다. 할머니의 조언을 듣고 난 후 저는 작은 변화들을 실천해 보기로 했습니다. 아침에 눈을 뜰 때 잠시나마 오늘도 숨 쉴 수 있음에 감사하고 평범해 보이는 하루 속에서 작은 행복을 찾으려 노력했습니다. 특별히 대단한 일이 아니더라도 내가 지금 있는 이 자리, 내 옆에 있는 사람들, 그리고 그 순간 자체를 받아들이기로 했습니다. 어느 날 저는 할머니에게 이렇게 물었습니다. 할머니, 그렇게 많은 고난을 겪으셨는데 어떻게 매일 행복을 찾으실 수 있었어요? 그분은 미소를 지으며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그저 지금 내가 가진 것들에 감사하며 그것을 충분히 누리는 게 행복이란다. 청취자 여러분, 여러분 곁에도 이미 행복이 자리 잡고 있을 겁니다. 바쁜 하루 속에서 잠시 멈춰 지금 곁에 있는 것들을 돌아보세요. 가족과의 대화, 따뜻한 차 한 잔, 혹은 스스로 해낸 작은 성취까지 그 속에서 여러분만의 행복을 발견할 수 있을 것입니다. 할머니의 이야기는 단순한 교훈이 아니라 삶 그 자체였습니다. 마지막으로 그분의 말씀을 빌려 이 글을 마무리하고자 합니다. 행복은 어디에도 가지 않고 언제나 너와 함께 있단다. 다만 네가 그것을 알아보지 못할 뿐이지. 할머니와의 대화는 계속될수록 더 깊은 울림을 주었습니다. 그분이 마지막으로 전해주신 조언은 나눔과 사랑이야말로 인생을 채우는 가장 귀한 자산이다라는 말씀이었습니다. 이 조언은 이전에 들었던 어떤 말보다도 묵직하게 다가왔습니다. 할머니는 나눔에 대해 이렇게 설명하셨습니다. 누군가를 돕고 그에게 기쁨을 줄 때 내 마음도 채워진단다. 그건 돈으로도 권력으로도 살 수 없는 가치란다. 그리고 그분은 자신의 삶 속에서 이 진리를 발견했던 경험들을 들려주셨습니다. 젊은 시절 할머니는 전쟁으로 고향을 잃고 떠돌던 난민 시절이 있었다고 합니다. 그 당시에는 하루 한 끼 먹기도 어려웠고 생존 자체가 기적 같은 일이었습니다. 그런 상황 속에서도 할머니는 옆 사람들과 작은 것을 나누며 살아가셨습니다.
때로는 자신의 빵 한 조각을 나누어 주었고, 때로는 헌 옷을 찢어 이웃의 상처를 치료해 주었다고 하셨습니다. 그 당시의 나눔은 할머니 자신에게도 큰 위로와 용기를 주었다고 합니다. 내가 가진 것을 나눈다고 해서 내가 더 가난해지지 않았단다. 오히려 마음이 따뜻해지고 살아갈 힘이 생기더구나. 이 말을 들으며 저는 나눔이 단순히 물질적인 것이 아니라는 사실을 깨달았습니다. 그것은 마음을 나누는 것이며 진심을 나누는 것임을 알게 되었습니다. 사랑에 대한 이야기도 빠지지 않았습니다. 할머니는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사랑은 누군가를 완벽하게 만드는 것이 아니라 그의 불완전함까지도 포용하는 것이란다. 그분은 결혼 생활을 예로 들며 사랑이란 서로의 부족함을 채워주며 함께 성장하는 과정이라고 설명하셨습니다. 남편과의 결혼 초기 많은 갈등과 어려움이 있었지만 서로를 이해하려는 노력 끝에 진정한 사랑을 배울 수 있었다고 하셨습니다. 그런데 요즘 사람들은 사랑을 너무 쉽게 포기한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작은 갈등에도 서로를 비난하고 상대방의 약점만을 보려 한다는 것이죠. 하지만 사랑은 그런 것이 아니라고 할머니는 단호히 말씀하셨습니다. 진짜 사랑은 서로를 바꾸려 하기보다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는 데서 시작한단다. 할머니의 이야기를 들으며 저는 지금까지 제 주변 사람들과 어떻게 관계를 맺어왔는지 돌아보게 되었습니다. 상대방의 잘못이나 부족함을 지적하기에 급급했던 순간들, 그로 인해 상처를 주고받았던 기억들이 떠올랐습니다. 그분의 조언은 나 자신을 되돌아보게 하고 사랑을 대하는 방식을 바꿀 용기를 주었습니다. 할머니는 대화를 마무리하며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사람은 혼자 살 수 없는 존재란다. 내가 나눌 수 있는 것, 그리고 사랑할 수 있는 마음을 가지렴. 그것이 너의 삶을 더욱 빛나게 할 것이란다. 이 말을 듣는 순간 저는 삶이란 결국 나누고 사랑하며 살아가는 과정임을 뼛속 깊이 깨닫게 되었습니다. 아무리 많은 재산과 성공을 쌓더라도 누군가와 나누고 사랑하지 못한다면 그것은 공허한 껍데기일 뿐이라는 것을요. 이제 할머니의 조언을 마음속 깊이 새기며 주변 사람들에게 작은 것이라도 나누고 그들을 있는 그대로 사랑하려 합니다. 그리고 이 깨달음을 여러분과 나누고 싶습니다. 삶의 진정한 가치는 내가 가진 것을 나누고 사랑을 전하는 데 있다. 이것이 할머니가 전해주신 마지막이자 가장 중요한 가르침이었습니다. 할머니와의 대화는 이제 마지막을 향해 가고 있었습니다.
저는 조심스럽게 할머니께 물었습니다. 할머니, 후회 없이 사는 삶이란 어떤 삶일까요? 이 질문에 할머니는 깊은 한숨을 내쉬며 천천히 말씀을 꺼내셨습니다. 후회 없는 삶이란 완벽한 삶이 아니란다. 실수도 하고 넘어지기도 하며 때로는 큰 잘못을 저지르기도 하지. 하지만 중요한 건 그 모든 순간을 마주하는 태도란다. 할머니는 젊은 시절에 대한 이야기를 꺼내셨습니다. 한 번은 너무 바쁜 일상 속에서 소중한 친구와의 마지막 인사를 놓친 일이 있었다고 합니다. 친구가 병으로 위독하다는 소식을 들었지만 내일 보러 가야지라는 생각에 차일피일 미뤘다고 했습니다. 결국 친구는 그날 밤 세상을 떠났고 할머니는 오랫동안 자신을 탓하며 후회 속에서 살았다고 하셨습니다. 그때 깨달았단다. 사람과의 관계에서 나중에라는 말은 결코 약속이 될 수 없다는 것을. 그날 이후로는 내 주변 사람들에게 하고 싶은 말을 미루지 않았어. 이 말씀을 들으며 저는 문득 떠오르는 얼굴들이 있었습니다. 나중에 만나야지라고 생각했던 친구들, 다음에 말해야지라고 미뤄왔던 감사의 말들. 그 순간 그들에게 미루지 말고 지금 당장 연락해야겠다는 결심을 하게 되었습니다. 또한 할머니는 자신을 용서하는 법에 대해서도 말씀하셨습니다. 살다 보면 누구나 실수를 하게 마련이지. 하지만 그 실수를 놓아주지 못하면 그것이 너의 족쇄가 된단다. 내가 자신을 용서하지 못하면 그 누구도 너를 완전히 용서할 수 없단다. 할머니는 자신이 저질렀던 큰 실수도 결국 자신을 받아들이고 용서함으로써 비로소 자유로워질 수 있었다고 하셨습니다. 과거의 잘못은 바꿀 수 없지만 그것을 어떻게 받아들이고 앞으로 나아가느냐가 중요하단다. 자신을 용서하고 그 경험에서 배움을 얻어야만 더 나은 사람이 될 수 있어. 그리고 할머니는 마지막으로 삶의 우선순위에 대해 말씀하셨습니다. 사람들은 돈과 명예를 위해 너무 많은 것을 희생한단다. 그런데 죽음이 가까워질수록 그 모든 것이 얼마나 덧없는 것인지 깨닫게 되지. 결국 남는 건 네가 사랑했던 사람들과 내가 세상에 남긴 선한 흔적이란다. 그 말씀이 끝났을 때 저는 긴 침묵 속에서 그분의 말을 곱씹었습니다. 살면서 쫓아왔던 많은 목표들이 정말 중요한 것인지 다시 묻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할머니가 말씀하신 진정한 삶의 의미를 마음 깊이 새기게 되었습니다. 후회 없는 삶이란 결국 지금 이 순간을 충실히 살아가는 것이란다.
오늘 하루가 내 삶의 마지막 날이라면 무엇을 할지, 누구에게 말할지 그걸 항상 생각하며 살아라. 할머니의 이 말은 제게 단순한 조언을 넘어 삶의 지침이 되었습니다. 언젠가 제 삶이 끝나는 날, 저도 그분처럼 미소를 지으며 나는 후회 없이 살았다고 말할 수 있기를 바라는 마음으로 오늘도 하루를 살아가려 합니다. 이 할머니의 이야기를 전하며 여러분도 자신만의 후회 없는 삶을 살아가길 진심으로 바랍니다. 그분이 주신 마지막 말씀처럼 지금 이 순간을 살아라. 할머니와의 대화는 한층 깊어졌습니다. 저는 조금 주저하며 마지막 질문을 꺼냈습니다. 할머니, 죽음이 두렵진 않으세요? 이 질문에 할머니는 잠시 눈을 감으셨습니다. 그 눈빛엔 두려움이 아닌 오랜 세월의 평온과 지혜가 담겨 있었습니다. 죽음은 두려움의 대상이 아니란다. 오히려 그것은 마치 긴 여행을 마친 후 고향으로 돌아가는 것과 같지. 할머니는 천천히 말씀을 이어가셨습니다. 사람들이 죽음을 두려워하는 이유는 그것이 낯설고 미지의 영역이기 때문이야. 하지만 나이가 들고 삶의 끝에 가까워지면 그곳이 두렵기보다는 편안한 쉼터로 느껴지지. 할머니는 자신의 마지막을 준비하는 이야기를 들려주셨습니다. 그분은 이미 자신이 떠난 후를 대비해 주변 사람들에게 하고 싶은 말을 정리해 두었다고 하셨습니다. 내가 떠난 후 남은 사람들이 내 부재로 인해 슬픔에 잠기기보다는 내가 남긴 추억과 배움을 통해 삶을 더 풍요롭게 살아가길 바란단다. 할머니는 자신이 젊었을 때 경험했던 이별의 아픔에 대해 말씀하셨습니다. 가장 사랑했던 남편을 떠나보냈을 때 그 빈자리가 너무나도 컸다고 하셨습니다. 하지만 시간이 지나며 그분과의 소중한 추억들이 슬픔을 이겨낼 힘이 되어주었다고 하셨습니다. 죽음은 끝이 아니라 새로운 시작이야. 그리고 우리가 남겨놓는 건 사람들의 마음속에 남아있는 사랑과 추억이란다. 그 말씀은 단순한 위로를 넘어 삶과 죽음에 대한 새로운 시각을 열어주었습니다. 할머니는 덧붙여 삶에서 중요한 것은 남에게 사랑을 베풀고 그 사랑을 기억하게 하는 일이라고 하셨습니다. 사람들은 살아있는 동안 더 많은 것을 얻으려고 애쓰지만 결국 남는 것은 내가 사랑한 사람들과의 관계란다. 그리고 할머니는 마지막으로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내게 남은 시간이 많지 않다는 것을 안다.
하지만 그것이 슬프지 않은 이유는 내 삶이 충분히 충실했고 내가 사랑하는 사람들과 함께했기 때문이야. 나는 이 세상을 떠나도 내 사랑과 추억은 그들 마음속에 영원히 남아있을 거야. 할머니의 말은 마치 가슴 속 깊은 곳에 평온을 전해주는 듯 했습니다. 저는 그분의 이야기를 들으며 내가 사랑하는 사람들에게 더 많이 표현하고 더 깊이 기억에 남기겠다고 다짐했습니다. 그날 할머니와의 대화는 제 삶에 커다란 울림과 깨달음을 주었습니다. 그분이 말씀하신 것처럼 삶과 죽음은 분리된 것이 아니라 하나의 연결된 여정이라는 것을 느낄 수 있었습니다. 저는 여러분께 묻고 싶습니다. 지금 이 순간 여러분은 사랑하는 사람들에게 충분히 사랑을 표현하고 계신가요? 그리고 여러분이 떠난 후에도 그들의 마음속에 따뜻한 추억으로 남을 준비를 하고 계신가요? 할머니의 마지막 조언을 가슴에 새기며 우리 모두가 더 사랑하며 살아가길 바랍니다. 그분의 말처럼 떠난 후에도 기억될 삶을 살아라. 그날 이후 저는 할머니가 해주신 말씀들을 곰곰이 곱씹어 보았습니다. 떠난 후에도 기억될 삶을 살아라는 말은 단순한 조언이 아니라 삶의 방향성을 제시하는 깊은 메시지처럼 느껴졌습니다. 다음 날 할머니를 다시 찾아뵈었습니다. 할머니, 어제 주신 말씀을 곰곰이 생각해 보았어요. 정말 의미 있는 조언이었어요. 하지만 어떻게 해야 사랑을 남기는 삶을 살 수 있을까요? 제 질문에 할머니는 밝게 웃으셨습니다. 사랑을 남기는 삶은 특별한 일을 해야 하는 것이 아니란다. 그저 작은 일에도 마음을 다하는 것이지. 할머니는 천천히 말씀을 이어가셨습니다. 사람들은 대단한 업적을 남겨야 자신이 기억될 거라고 생각해. 하지만 진정으로 사람들의 마음속에 오래 남는 것은 그들에게 베푼 너그러운 마음과 따뜻한 말 한마디야. 할머니는 구체적인 예를 들어주셨습니다. 젊은 시절 할머니는 이웃의 작은 부탁 하나도 성심껏 들어주셨다고 하셨습니다. 때로는 직접 돕기 힘든 상황도 있었지만 그럴 때에도 마음을 다해 경청하고 최선을 다해 조언을 해주셨다고 했습니다. 사람은 도움의 크기를 기억하지 않아. 오히려 그때엔 내가 얼마나 진심으로 그들의 아픔과 고민을 공감했는지를 기억한단다. 할머니는 가족 간의 사랑에 대해서도 말씀하셨습니다.
가족에게 주는 사랑은 특별해야 하지 않아. 그저 매일 아침 밝게 인사하고 식사를 준비하며 건강을 챙기는 작은 행동들이 오랜 시간 동안 깊은 사랑으로 남게 된단다. 그분의 말은 듣는 것만으로도 마음이 따뜻해지고 안정감을 느끼게 했습니다. 할머니는 주변 사람들과의 관계에서 크고 대단한 선물을 준 적은 없지만 자신이 할 수 있는 최선을 다해 그들을 보살폈다고 하셨습니다. 사람들은 누구나 떠날 때가 오지. 그런데 내가 떠났을 때 내가 준 사랑과 따뜻함을 기억하며 미소 짓는 사람들이 있다면 그게 진정으로 성공한 삶이란다. 할머니의 말은 단순하면서도 강렬했습니다. 그것은 저를 포함한 누구나 실천할 수 있는 일이었습니다. 저는 할머니에게 다시 물었습니다. 할머니, 그러면 그런 사랑을 계속 주다 보면 혹시 내가 너무 많이 베풀고 다른 사람들에게 이용당할 수도 있지 않을까요? 할머니는 잠시 생각하시더니 미소를 띠셨습니다. 물론 그런 위험도 있을 수 있단다. 하지만 중요한 건 내가 사랑을 베푸는 과정에서 스스로 기쁘고 행복함을 느끼는 거야. 내가 진심으로 주는 사랑은 결국 돌아오게 되어 있어. 설령 상대방이 그것을 당장은 알아보지 못하더라도 세월이 지나면 내 마음을 알게 될 날이 올 거란다. 할머니의 이 말은 사랑을 남기는 삶을 두려워하지 말라는 용기를 주는 메시지였습니다. 그날 대화를 마치고 집으로 돌아가는 길, 저는 주위를 둘러보며 내가 누구에게 작은 사랑이라도 나눌 수 있을지 생각해 보았습니다. 할머니는 마지막으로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사랑은 물처럼 흐르며 사람들의 마음속에 스며든단다. 그 물이 시간이 지나며 더 넓고 깊은 강을 이루는 법이지. 그러니 사랑을 두려워하지 말고 흘려보내렴. 그게 너를 기억하게 하는 힘이란다. 그분의 말처럼 우리가 남기는 사랑이 결국 우리의 삶을 완성시켜 줄 것입니다. 할머니와의 대화는 제 마음속 깊은 곳에 따뜻한 여운을 남겼습니다. 그분의 말씀은 단순한 조언을 넘어 삶을 바라보는 새로운 시선을 열어주었습니다. 사랑을 남기는 삶이란 특별한 업적이나 대단한 성과가 아닌 매 순간 진심을 다해 주고받는 작은 온기로 이루어진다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사람들의 기억 속에 오래 남는 것은 화려한 외형이 아니라 그들 마음속에 스며든 한 조각의 따뜻함이란 사실이었습니다. 집으로 돌아오는 길, 차가운 겨울바람 속에서도 이상하게 마음이 따뜻해졌습니다.
마치 할머니의 미소와 목소리가 내 안에 작은 불씨처럼 남아 앞으로의 길을 환히 밝혀주는 것만 같았습니다. 이제야 알 것 같았습니다. 떠난 후에도 사람들의 기억 속에 남는 삶이란 사랑의 흔적을 남기는 것이라는 진리를. 그 흔적이 시간이 지나도 지워지지 않을 때 비로소 우리의 삶은 끝나지 않고 계속 이어지는 것이겠지요. 그리고 그날 저는 다짐했습니다. 오늘부터라도 제 곁에 있는 사람들에게 작지만 따뜻한 사랑을 나누겠다고. 그것이 제가 할머니께 배운 삶의 가장 아름다운 의미이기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오늘 영상이 어떠셨나요? 여러분께 깊은 울림을 주는 이야기였기를 바라며 영상은 이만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큰 힘이 됩니다. 노후에 빛나는 지혜였습니다.